동양대 총장 명의로 표창장을 위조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조국 법무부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의 공소장이 국회에 제출됐습니다. 검찰은 정 교수가 딸의 대학원 진학 등을 위해 표창장을 위조한 걸로 파악했습니다. 십칠 일 법조계에 따르면 법무부는 지난 육 일 정 교수가 기소된 후 국회로부터 공소장을 요청받았지만 열흘이 지나 국회에 제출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국회에 제출된 정 교수 공소장에 따르면 검찰은 정 교수가 딸인 조모 씨의 인턴 경험 등 외부 활동 등을 주요 평가 요소로 보는 특별 전형을 통해 국내외 유명 대학원에 진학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자신이 근무하는 동양대 총장 명의 표창장을 임의로 만들어준 걸로 의심하고 있습니다. 검찰은 정 교수가 성명 불상자 등과 공모해 권한이 없음에도 동양대에서 총장 직인을 임의로 날인해 총장 명의의 표창장 한 장을 위조한 혐의도 두고 있습니다. 정 교수의 사문서 위조 혐의 첫 공판 준비기일은 다음 달 십팔 일에 열릴 예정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. 반응이쎈 씨비씨 뉴스 아나운서 홍수연이었습니다.